<laughs>
아, 못 따라하겠다. 야, 폐활량. <laughs> 아, 편안하다. 아, 이거지.
자주자주 보내.
이거지. 이거지, 이거지. 자주 보게 될 거야, 더.
아니 나나양이 어제 나한테 같은 팀 하고 싶다고 했을 때 "나나양 팀장 아니잖아."
응.
이랬는데 어떻게 같은 팀 됐네. <laughs>
이것이 텔레파시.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.
덜덜덜.
긍정의 힘. 계속 말하면 되는 거.
덜덜덜덜덜. 햇살살님은 없는 것 같고 그러면 나랑이랑 인사해봐
너네 친해? 춘향이 이미 친한가?
어 뭐야 나랑이 오라고 방송 들어왔는데 왜 내 방송을 보고 있지? 나랑아 통화방 들어와. <laughs>
햇살살님은 디코에 안 계시네, 아예?
응 방송도 없고.
안녕하세요. <laughs>
탁월하신 선택입니다,
여기서 인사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어.
아, 채팅 안 먹으셔가지고 팀 어떤가요?
팀장님.
저희 팀. 제가 잘 뽑은 것 같나요? 나름
난 좋아.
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저 빼고.
나는 근데 내가 옛날에 햇살살님이랑
응.
응.
그 배그했을 때 햇살살님이 나한테 섬광탄 던진 거밖에 생각이 안 나서 사실.
오? 어.
<laughs>
아니, 다 아네, 다 알아.
아니, 이렇게 딱 디코 들어온 순간 느낀 게 끼모가 둘? 아,
<laughs>
<laughs>
끼모가 둘이 있네?
아 근데 이거 나나양도 아침 방송이고 햇살살님도 낮방이고 나랑이도 한 오후 낮쯤에 틀잖아?
응응.
그래서 팀이 일찍 만나면 딱 되는 것 같아서 괜찮은 듯?
맞아. 다 좀, 낮에 만나면 될 듯?
그 춘향이가 엄청 늦게 키는데 춘향이 너무 힘들지 않아, 그럼?
아니 나 원래 아침부터 있는데 뭐.
<laughs> 그건 정상이 아니긴 해.
<laughs> 대충 내가 시간 맞추면 되지.
너는 24시간 가동이라고?
어?
음음음음.
오, 좋아요.
좋다고, 좋다고.
좋습니다.
이거 다 해봤어요? 모바일 배그?
아니 나 안 해 봤어.
저 폰으로만 해봤어요. 패드로는 안 해보.
저도 딱 한 판 해봤는데 <laughs> 개 못하는데 저.
<laughs> 근데 이게 에임이 좀 보정이 되더라고요. 근처에서도 그러니까 맞는 판정 돼가지고 약간 센스 그런 걸로 갈릴 것 같아요.
음,
운영이나 그런 걸로. 에임은 다 비슷할 것 같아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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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네, 좀 보정돼가지고.
약간 키 익숙해져서 빡빡빡 누르는 게 중요한 것 같아.
맞아. 이거 모바일 배그라서 사실 잘 몰라.
응응응.
완전 춘향아 완전 키가 이상해. 그래서 키 외우는데 시간 보낼 것 같아. 딱 봐도.
맞아, 맞아. 약간
진짜?
배그랑 똑같아.
익숙해지는데 시간 좀 보낼 것 같아.
큰일 났네.
장전 어떻게 하지? 약간 이러다 보면 왼쪽 구석에 있어. 조그맣게 <laughs> 장전.
<laughs>
아 나중에 해볼 때 방송 키고 해야겠다 그러면 사람들한테 묻게.
좋아, 좋아. 일단은 그러면 제가 팀장이니까 단톡방을 파겠습니다.
와, 멋지다, 팀장님.
그래서 4시 <laughs> 4시 단톡방을 제가 파겠습니다.
그래도 마침 나나양 한국 왔을 때 이렇게 또 대회 출전하니.
내가 근데 일부러 그랬어.
다행이다.
아, 내가 그 공파님 돌려지는 거 보고 진짜, 아, 너무 다행이다. 한국에 잠깐 와 있을 때 해가지고. <laughs>
<laughs> 핑 튈까봐. 살살님 디코방 오셨는데?
대박.
8번 방으로.
어떻게 말씀드리지?
<laughs> 자유 채팅방에 제가 8번 방으로 와달라고 할게요.
나 인사했어.
살살님 8번 방으로 와주세요.
음.
너무 딱딱하다. 잉싱을 붙여야겠다. <laughs>
배그 스쿼드를 해야 될 것 같아.
<laughs> 그거 붙이면 괜찮아지는 거 맞아?
너무 딱딱해. <laughs>
아, 이거 해야 되나? 언급해야 되는 건가?
어떻게 언급하죠? 제가 디코도 잘
이게 약간 그
골뱅이.
몰라가지고.
골뱅이 햇살살 이렇게 하면 될걸요? 아, 그러죠.
어?
음.
아 근데 모바일이시네.
근데 푸사가 둘이 똑같아요.
어?
끼모 1, 끼모 2다.
아, <laughs> 아, 이거 같은 친구가 그려줘가지고.
<laughs> 아, 그러면 약간 시너지가 있었네. 잘 뽑았다. <laughs> 아, 진짜요?
저는 너무 좋다 생각해요.
아, 잘 뽑았다.
선아님 좋은 선택이었어요. 그리고 여성팀이 됐어요.
<laughs> 네.
또, 예, 보니까.
의도치 않게 또 이렇게 멤버가 이렇게 됐네요.
급하게 일단 모바일로 들어와 갖고 컴퓨터 켜는 중이래.
아, 폰으로 보고 있다가.
아,
응.
단톡 파졌나? 잠시만요.
아, 나 단독. 아, 눈치 주시는 건가요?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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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
아니, 혼자만, 아니,
아, 지금 하겠습니다. 아,
하긴.
아니.
아, 빨리빨리 파야지.
아 나 생각해 보니까 팀장이 우리 팀에서 막내네.
아, 그래?
맞네, 맞네. 아니, 막내가 빨리 눈치를 챙겨서
응응.
아, 그, 팀장님
팠어야 되는데. 얼른 파겠습니다, 지금.
바로 눈치 줘 버렸네.
나이 몇 살이세요?
저는 올해 27살.
아, 참 귀여울 때다.
<laughs> 귀여울 때라고요?
그지, 춘향아, 참 귀여워.
누 엄청 많이 차이 나는 줄 알겠어.
아, 귀여울 때.
<laughs>
나 27대 진짜 귀여웠어. 그래서 알아.
아, 나나양님 이름이 뭘로 돼 있으신가요?
어, 아, 맞아.
네, 이름이 네.
김은혜요. 김은혜. 잠시만요. 저 채팅 칠까요?
네네네.
채팅칠까요 뭐야? <laughs>
아, 이름 본명을 이렇게 방송에서 공개하셔도 되나요?
웅.
아, 저 공개 이미 돼가지고,
공개가 되어 있어.
아, 그래요?
진정 돼가지고.
아, 네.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아, 잠깐만. 채팅 칠까요? 아니면 찾으셨나?
아니요, 아니요. 찾았어요.
김응애.
어 말 편하게
<laughs>
어?
하셔도 돼요. <laughs> 네.
아, <laughs> 그럼, 그럼,
<laughs>
제가 마이크를 끌까 둘이 서로 친해지는 시간 가지는.
아 나랑이라고 편하게 하셔도 돼요.
아니야, 그러지 마.
아, 햇살사님.
햇살사님.
<laughs> 아 늦었어요.
아 살살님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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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같은 팀이 됐네요. 어떠시죠?
아 너무 좋습니다.
와!
<laughs>
와, 저땡 여신! 와, 디아 여신!
제가 제가 꼭
햇살살!
음.
저 꼭 이 팀 오고 싶었어요.
와!
<laughs> 생각도 안 하고 있었잖아.
너무 좋습니다.
생각도 안 하고 있었잖아. <laughs>
<laughs> 너무 네.
살살님 혹시 그 디코 이름이 뭘로 돼 있으세요?
네.
아니 디코가 아니라 단톡방에 이름이 뭘로 돼 있으신가요?
어. 아 저 HS로 되어 있어요.
아 네네. 오케이. 어.
햇살.
아 HS.
음.
아 근데 사실 제가 배그를 안 한 지가 오래돼서 저도 사실 3 티어긴 한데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니 제가 들어오자마자 그 말했어.
<laughs>
햇살사님이랑 옛날에 배그했는데 나한테 섬광탄 던진 것만 기억난다. <laughs>
아 벌써 그게 언제야. 그쵸? 대회 때 아니었어요?
그거 아니 그 진짜 대회 아니고 그냥 우리끼리 놀 때 그 중력이랑 한 명 리타였나?
대회 때? 어. 아 아 아 아.
음. 응응응응응.
아 맞다, 맞다, 맞다.
그때 햇살사님이 와서 "제가 섬광탄 던질게요."
맞다, 맞다.
하더니 갑자기 눈이 <laughs>
어, 갑자기 불안한데?
이번에도 섬광탄 던지겠습니다.
약간 불안하지만, 근데 우리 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여성,
저도
제가 그
맞지. 잘
좋습니다.
구급 아 뭐지?
뽑았어?
구상병 하겠습니다. 그거.
<laughs>
<laughs>
뭐지?
아,
갖고 다니면서 예. 그 뭐 대회 예.
근데 햇살사님 그거 아시죠? 이거 모바일 배그라 햇살사님이 1 티어가 될 수 있어요.
네.
맞아요.
아.
맞아요. 보정이 돼요.
저 해 봤어요.
오?
아 진짜요? 해 보셨어요?
그 이번 거 해 봤는데 3 등 했어요, 3 등.
어?
어 잘하셨는데?
완전 잘하시는데?
더 중요한데.
근데 솔직하게 얘기하면 봇이 좀 많더라고요, 그래서.
미션 성공. 아,
어 근데 소연이도 그 말하더라.
아.
요즘 지금
네.
감사합니다.
예.
약간 시스템 가동 친구들이 많다고.
<laughs>
네 그니까요.
응응.
애들이 안 쏴 총을. <laughs>
이거 근데 초반이라 그렇대. 그 캐릭터 만든 지 얼마 안 되면.
네. 맞아, 맞아.
응, 응, 응.
아.
좀 열심히.
적응해야 되니까 또 키를.
응, 응, 응.
다들 해 보셨어요?
저는 아직 한 번도 안 해 봤어요.
저도 1 번 해 봤습니다.
어.
전 한 판 해봤어요.
어.
네. <laughs>
아니 소연이는 벌써부터 연습 많이 하는지 1 등 스샷을 계속 우리 단톡에 올리잖아.
오.
맞아, 맞아.
오. 맞아.
<laughs> 저기 솔직히 중력이 팀이 연습량이 장난이 아닐 것 같아.
봤어요.
아,
어.
응응.
중령님 누구지? 아,
소연이랑 명훈님이랑 예은이.
희원이 이제 악녀님, 소연 언니.
그러네.
이제
어 네. 저 지금 센 것 같아.
응, 여기 팀 세다.
오, 아, 이거,
그럼 한
우리도 잘할 수 있어. 우리
우리 팀도 잘할 수 있어.
북미 1 위.
인정. 아, 그거 진짜. <laughs> 아, 그거 진짜.
북미 배그 1 위, 1 위, 1 위.
우리 팀도 잘할 수 있어.
그, 제가 근데 또 안 한 지가, 아니, 그, 저도 배그 이제 재미 없어진 지 오래돼서 안 한 지는 좀 됐거든요.
아. 에이 그래도.
아 근데
안 돼.
짬이 있으니까는
사람들 말로는 나나양 님께서 이제 캐나다 할 때는 핑을 생각하고 총을 쏘느라 핑이 없으니까 더 못 쏜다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 그거 맞나요?
아, 맞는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
아 오히려.
오히려
나이를 먹었어, 심지어. 그리고 그때 이후로 2년의 세월이 흘러서 더 느려지고 사람이.
그 중계 몇 시에 해? 중계?
아, 오늘?
맞다.
오늘이, 아, 잠깐만, 몇 시지? 잠깐만. 시간이 53분 뒤. 1시간 후?
아, 오늘 누구랑 하나요?
그러면
오늘 티온이랑 그 프레디 브리온이요. 아, 맞다.
아,
오.
나랑님. 헉! 잠깐만.
어.
다만설아랑 선아. 아, 맞다.
아, 맞아요. 저 담원 스트리머예요.
여기 이제 또 같이 중계 시너지도 있어서
아, 중계 시너지 있다.
그거 춘향아 지금 말 조심해야 돼. 전혀 시너지가 안 나고 있어.
<laughs>
아.
이거 완전 라이벌.
근데 그럼 아직 1 시간 남았으니까 그러면 혹시 다들 배그 깔렸으면 배그라도
응.
아, 그 모바일 배그
1 판.
아, PC 배그.
말고 진짜 찐 PC 배그
<laughs> 아 제가
PC 배그요?
아프리?
모바일이 준비가 안 되어 있어 가지고.
저도 이거 아직 세팅을 못해서 모바일 세팅을.
아.
햇살살님은 괜찮으세요?
네. 네. 저 근데 제가 지난번에 다시 깐 것 같은데 자 급하게 확인을 해 봐야 될 것
아 만약 안 깔렸으면 뭐 이야기만 나누고 헤어져도 돼.
<laughs> 네, 그래도
그래 어차피 중계 있어
맞아, 맞아.
됩니다.
가지고. 응응.
저 잠시만 핸드폰 좀 올게요.
나도 가봐야겠다.
<laughs> 오케이.
오키, 오키.
오늘 TC 배그의 결과가 약간 사기에 영향이 가진 않겠지?
아유, 달라요, 달라요.
아이 모바일 배그는 달라.
<laughs>
아 좀 걱정되네. 어 우리 그 시작이 원이 작잖아.
어, 뭐야, 맞아, 맞아.
음.
응. 그래 가지고 사실 진짜 누가 먼저 죽냐에 따라서 순위가 바뀔 것 같거든?
음.
음. 다 뭐
시작하면 바로 싸우게 될 것 같아. 그냥 총 하나 죽고 싸우는 거? 그거 빠르게 하는 게 약간 이기지 않을까.
원이 작아가지고
음.
중구박 무조건 해가지고.
운영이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. 어떻게 운영하는지.
맞아요.
맞아, 맞아.
어, 우리 팀명도 정해야 된다는데?
어? 팀명 뭐하지? 근데 이게 보니까 킬 점수가 그렇게 높지 않더라고요.
어.
킬 점수가 0.5점인가 그렇고 순위 점수가 되게 높아가지고 다들 좀 존버할 것 같아요, 뭔가.
<clears throat>
아.
맞음.
음, 맞아. 근데 이거 약간 스크림 이런 건 안 하겠죠?
이거 방을 파서 할 수도 있나요?
아
할 수도 있다고 하긴 하더라고요.
그 스크림 하고
아.
네.
싶으면은 말하면은 중간에 스크림방 파준다고 했어.
네.
맞아요. 스크림 안 하면 그냥 연습하면 아무 의미 없어.
오.
공방이랑 완전 달라서.
네.
맞아, 맞아.
<laughs>
근데 저 궁금한 건데
네.
네.
그거 혹시 어떻게 세팅하실 거예요?
어?
응?
아,
패드를 이렇게 들고 하니까 이게 너무 팔도 아프고 거치대를 하면 밀 것 같고.
아 그 거치대를 주시던데?
<laughs>
거치대가 있던데?
네.
아 그러니까 그거 이렇게 조작이 편해요? 거치대에 놓고 하면? 안 해 봤
아 저는 근데 아직 한번 손에 만져보지도 않아 가지고.
저 안 해 봤어요. <laughs> 아니 패드로는 안 해봐 가지고 폰으로만 해 봐서.
아. 아. 아.
거치대도 이거 각도 조절 잘 된다고 나와 있긴 하는데 이거 해봐야 알 것 같은데.
음.
응응.
음.
나 아직 만져보지도 않았어. 포장을 뜯어보지도 않아 가지고.
난 아직 비닐도 안 뜯었고 나 박스채로 있어.
<laughs> 어 햇살살님이 제일 준비성이 엄청나시네.
<laughs> 그니까 준비성이 되게 철저하신데?
아 아니 아니 제가 아무래도 제일 못할 것 같아서 '한번 해 봐야겠다.' 생각했어요.
아이고.
아이 무슨 소리예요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에이.
우리 팀의 1 티어가 될 수도 있어.
맞아요, 맞아요.
아.
이미 맞는데, 이미 맞는데.
<laughs>
<laughs> 아니 그 나나양 님은 코치님도 막 알고 계시는 사이라고 막 그런 채팅창에서?
네. 아, 제가 물어보려고. 왜냐면 약간 너무 막 잘한다, 별 세 개다 이래가지고 코치님 불러다가 <laughs> 연습하려고 그랬거든요.
<gasps> 우와, 우와.
오.
우와 역시 1 티어는 다르구나.
그니까 아니
역시,
아니, 내가 그래도
코치님도
역시 1
1kill은 해야 될 거
있구나.
티어. 역시 1 티어.
역시 우리 팀의
아 역시
아니야,
희망.
1티어다.
아니에요.
<laughs>
우리 팀의 희망이었네.
아니,
맞아. 역시 별 3 개야.
믿고 가겠습니다.
<laughs>
난 큰일 났다.
열심히 따르겠습니다.
<laughs> 역시 괜히 1티어가 아니고 말을 잘 따라야겠다.
대단해, 대단해.
음,
오더만 내려주십시오.
나도 빨리 한번 해 봐야겠.
저 근데 이거 업데이트 중인데 배그
네,
저도 근데 업데이트 중이에요.
좀 많죠.
69% 됐거든요.
네.
아, 오늘은, 아, 오래 걸릴 것 같은데?
그러면 금방 되겠는데?
아닌가?
69% 방금 전에 누른 거 아니야?
근데 이게 뭔가 좀 느린
아 근데 오늘 꼭
<unintelligible>
아, 맞아.
안 해도 돼서 혹시 할 거
시간도
맞아, 맞아.
없을까 봐.
애매하긴 해, 애매하긴 해.
음.
할 거 없을까 봐 '한 판만 해 볼까.' 이런 느낌이었어 가지고.